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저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을과 포근한 맛을 연상시키는 단호박은 입맛을 돋우는 특급 재료일 뿐만 아니라 영양소의 강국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활기찬 단호박이 제공하는 놀라운 건강상의 이점에 대해 알아봅니다. 단호박의 7가지 놀라운 효능. 면역력 강화에서 심장 건강 지원에 이르기까지 단호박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제공합니다. 이제 단호박을 식단에 포함시켜야 하는 7가지 놀라운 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이롭게 풍부한 비타민. 단호박은 비타민, 특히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A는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고 시력을 좋게 하며 면역 체계를 지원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반면에 비타민 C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여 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하고 건강한 피부를 위한 콜라겐 생성을 지원합니다. 두 번째, 소화기 건강을 위한 섬유질. 소화기 건강에 관해서는 섬유질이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단호박은 환상적인 식이 섬유 공급원으로 부드러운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며 건강한 장을 지원합니다. 식단에 더 많은 섬유질을 포함하면 더 오랫동안 포만감을 느끼도록 도와줌으로써 체중 관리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산화 스트레스를 퇴치하는 항산화제. 단호박의 생생한 주황색은 주로 베타카로틴과 같은 높은 항산화 성분을 암시합니다. 산화 방지제는 신체에 유해한 자유 라디칼을 중화하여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장질환 및 특정 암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필수적입니다. 네 번째, 심장 건강 지원. 단호박에서 발견되는 미네랄인 칼륨은 건강한 혈압 수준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단에 단호박과 같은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포함하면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고 고혈압 및 관련 합병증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면역 부스트. 날씨가 변함에 따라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단호박에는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몸이 감염과 질병을 물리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진 비타민 A 및 C와 같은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섯째, 더 쉬워진 체중 관리. 쉬운 체중 관리를 찾고 계십니까? 단호박은 이 여정에서 당신의 동맹이 될 수 있습니다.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 함량이 높기 때문에 과도한 칼로리를 섭취하지 않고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천연의 단맛은 단 음식에 의존하지 않고도 달콤한 것에 대한 갈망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일곱째, 피부 건강 및 노화 방지 효과. 피부는 전반적인 건강을 반영하며 단호박은 빛나는 안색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단호박에 함유된 비타민 A, 비타민 C 및 항산화제의 조합은 피부 건강을 지원하여 탄력을 유지하고 노화의 징후를 퇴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호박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구운 호박 수프와 같은 짭짤한 요리부터 호박 파이 스무디와 같은 달콤한 간식에 이르기까지 이 영양가 높은 박의 최고의 맛을 끌어낼 수 있는 다양한 요리법이 있습니다. 단호박은 단순한 계절 별미가 아닙니다. 그들은 건강상의 이점의 보고입니다. 비타민 A와 C, 섬유질, 항산화제, 칼륨을 포함한 풍부한 영양소 프로필은 모든 식단에 다재다능하고 많은 영양을 더해줍니다. 디저트로 자연의 단맛을 즐기든 풍미 가득한 요리로 맛을 음미하든 단호박은 전반적인 웰빙에 기여할 수 있는 진정한 영양 공급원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식료품점에 가면 단호박 몇 개를 들고 맛과 건강을 위한 여행을 떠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단호박의 놀라운 효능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단호박의 다양한 효능은 정말 놀랍습니다. 건강 증진 특성에서 군침이 도는 요리 가능성에 이르기까지 이 단호박이 식단에서 특별한 자리를 차지할 자격이 있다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단호박은 진정으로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시고 구독하여 더 건강한 정보를 얻으세요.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게 지내세요.